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시월 십일일 수요일 아침 열 시 이십팔 분입니다. 어젯밤에 미국 증시를 좀 늦게까지 보다 잤더니 오늘 아침에 늦잠을 좀 신나게 자버렸습니다. 아, 미국과 유럽 증시는 어젯밤에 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잘 상승 마감을 해줬습니다. 물론 어딘가에 저항이 있음을 확인도 했는데요. 근데 그 저항 확인한 건 아직까지 좀 약한 정도고요. 일단 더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젯밤 이제 미국 증시, 유럽 증시를 이렇게 보면서 좀 느낀 거는 분위기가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어, 분위기 바뀐 게 좀 확인됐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에 고용지표가 나왔죠. 이게 증시에 안 좋게 나왔어요. 어, 금리를 더 상승을 가속화시키고 달러 상승을 가속화시키고 증시 하락을 더 부추길 만한 재료가 금요일 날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증시의 반응은 반대였죠. 이 시장의 반응은 반대였죠. 금리가 떨어지고 달러가 떨어지고 증시는 반등을 했습니다. 그때를 계기로 해서요. 그때 금리와 달러는 단기 고점을 만들어냈고요. 증시는 단기 바닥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그리고 어젯밤에 이제 상승을 더 이어감에 따라서 세계 증시는 이 단기 바닥을 좀 그 단기 바닥의 의미가 좀 더 강화되고 있죠. 중기 바닥 뭐 이 정도의 의미로서 지금 좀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습니다. 시장이 더 잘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또 그리고 이 금리와 달러의 단기 고점도 중기 고점 뭐 이 정도의 의미로 조금씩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습니다. 확실히 시장의 분위기가 조금씩 좀 바뀌었다라는 게 조금씩 조금씩 느껴지고 있습니다. 어, 비록 그 안 좋은 재료였지만요. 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증시가 더 떨어지는 안 좋은 금요일 날에 그 고용지표였지만 그 고용지표가 결과적으로 어떤 좀 의미 있는 고점을 만들어내는 재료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정말 재밌죠. 하여튼 그래서 시장의 생각이 좀 바뀐 것 같다라는 걸 이제 여러 가지 측면에 좀 느꼈는데 시장의 움직임을 봐도 좀 약간 그런 게 느껴졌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Fear and, 그 Fear and Greed Index는 삼십이까지 또 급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한 십칠, 십육 정도까지 갔었죠. 예, 삼십이까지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시장의 분위기가 어 이거 다시 괜찮은 거 아니야? 전쟁에도 불구하고 고용지표에도 불구하고 아, 어, 예, 고용지표에도 불구하고 전쟁에도 불구하고 괜찮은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면서 시장에 다시 투자 심리가 조금씩 살아나고 있고, 이를 뒷받침할 만한 그런 어떤 이론적인 이야기들도 언론에서 좀 많이 하고 있다라는 거죠. 어, 십 년물 국채금리가 많이 올라가니까 굳이 연준이 금리를 더 안 올려도 될 거야 라는 그런 희망적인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고요. 어, 또 그리고 마침 전쟁이 나지 않습, 아, 네, 마침 전쟁이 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야, 이 전쟁이 가만 생각해 보니까 미국의 금리 인상을 막는 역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전쟁이 불안하면 아무래도 경제가 안 좋아질 수 있잖아. 연준이 설마 전쟁 나는 꼴을 보고도 금리 인상을 하겠어? 동결하겠지라는 그런 기대감이 또 막 퍼지고 있다는 거, 시장의 분위기가 바뀌었다는 어떤, 어떤 중요한 좀, 어떤 중요한 그런 기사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틈틈이 나와가지고 연은 총재들도 이렇게 한마디씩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대부분 보시면 언젠가부터 좀 이 톤이 누그러졌어요. 어제쯤부터인가 누그러졌어요. 추가 금리 인상이 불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한마디를 덧붙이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전쟁이 더 확전되지는 않고 있어요. 아, 물론 그 이, 아직도 우려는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전쟁이 났다 이거 자체에 지금 금융시장이 반응하는 게 아니고, 혹시나 이게 뭐 이란이라든가 사우디라든가 더 큰 산유국으로 이게 확전되면 어떡하지라는 우려가 약간 있긴 있는데, 어, 이게 지금 전쟁이 아직까지 확전은 안 되고 있다 보니까 금융시장이 또 큰 동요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야, 우리가 전쟁 때문에 발발발 떨었는데 알고 보니 이거 전쟁이 시장에 더 좋은 역할만 하고 있네? 이런 인식이 지금 조금씩 조금씩 좀 퍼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잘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좀 확인을 할 수 있겠어요. 시장의 분위기가 분명히 바뀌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날 긴가민가 이거 앞으로, 이거 앞으로 좀 지나치게 많이 올랐던 금리, 달러가 되돌리고 증시가 반등할라나 긴가민가 했던 게 조금 좀 더 확실하게 좀 더 어떤 분위기 파악이 된 게 어젯밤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이 좀 올라가야 되는 재료 이런 거는 좀 명확하게 이제 어젯밤부터 좀 명확하게 좀 등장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게 있죠. 아, 그래. 지금 일단 그래. 증시는 올라가기 시작했어. 그렇지만 증시가 이제 아직까지 어디를 넘어간 것은 아니죠. 이제 증시는 여기서 이제 더 크게 오르고 싶으면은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 그런 때가 왔습니다. 뭘 고민해야 되냐면은 증시가 올라갈 만한 재료는 지금 생긴 거죠. 그죠? 아, 월스트리트저널에서 금리 동결이 어, 너무 십 년물 국채 금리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긴축 효과를 낼 수 있어. 그래서 연준 금리 동결한다. 뭐 이런 호재. 아, 또 그리고 뭐 전쟁 때문에 금리 동결한다라는 이런 호재, 지금 증시의 호재로 작용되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이런 호재들이 기술적인 이제 부분을 극복해 줄지 이제 이게 이제 관심사가 된 겁니다. 증시는 근데 문제는 나스닥 제외하면은 다 일단은 지난번 상반기에 상승을 끝냈어요. 그래서 하락 추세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지금 어디까지나 이 안타깝게 상승 전환된 게 아니고 지금 하고 있는 건 반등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건 이 하락 추세 중에 자연적인 일단 뭐, 뭐 비교적 물론 좀 많이 올라오고 있어서 의미는 있습니다만은 아직까지는 반등입니다. 호재가 등장한 건 맞는데요. 이런 호재로 지금 이제 지난번 직전 고점 자리들을 돌파한 척해서 완전히 이 하락 추세를 극복할 수 있을지 이제 이거를 이제 테스트해 보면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증시가 호재가 나와서 뭐 여러 가지 악재들이 호재로 이 탈을 바꿔 쓰면서 증시가 올라가고 있는데, 얘가 이제 그런 걸 넘을지는 아직까지 우리가 알 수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우리가 잘 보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직까지는 뭐예요? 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 넘지 못했기 때문에 반등시 매도 전략이 유효합니다. 대부분의 증시는 다요. 나스닥 제외하면은 다 반등시 매도 전략이 정석적인 전략이라고 일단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어젯밤에 좀 기술적으로 조금 좀 중요했기 때문에 어젯밤에 조금 좀 늦게까지 좀 보다 잤더니 아침에 늦잠을 자버리고 말았네요. 일단 뭐 이런 모습들 우리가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 시장의 분위기가 달라졌다. 어쨌든 이제 본격적으로 좀 반등을 한다, 그거긴 한데요. 아, 근데 이 그렇다고 해서 이제 계속 뭐 계속 올라가고 뭐 그런 건 아닐 거고, 목요일 날 그래서 이제 발표되는 이벤트가 중요해지는 겁니다. 목요일 날 미국 물가지표가 발표되거든요. 우리가 모두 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씨피아이, 코어 씨피아이 요것들이 발표가 되는데, 이제 이런 것들에 따라서 지금 이 시장이 올라가고 있는 이 호재들은 한 번에 다시 꺾일 수가 있습니다. 이 물가지표에 따라서 다시, 예, 다시 시장은 그 장기금리가 더 올라가면서 기존의 증시가 떨어지던 이런 흐름을 더 가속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잘 봐야 돼요. 예, 그래서 이번 주 목요일 날에 이 물가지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지난주 금요일 같은 경우는 이제 증시가 굉장히 좀 어떤 금융시장의 움직임이 좀 과열됐었죠. 지난주 금요일 날은 분명히 그래요. 지난주 금요일 날은 물가도 많이 저기 금리도 굉장히 무리하게 많이 올랐었고, 달러도 굉장히 무리하게 많이 올랐었고, 증시도 굉장히 무리하게 많이 빠졌었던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일단 그 지난 몇 거래일 동안 되돌렸죠. 그죠? 이렇게 되돌리고 증시는 올라가고 하다 보니까 이 지난번에 이 너무 과했던 이런, 이런 슈팅기는 어느 정도 다 해소를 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목요일 날 발표될 이런 물가 지표들 같은 경우는 금요일 날과 같이, 네, 금요일과 같이 그런, 그런 좀 거꾸로 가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정직한 반응을 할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아요. 씨피아이가 예상치보다 높거나 소, 서프라이즈하게 나온다면은 증시는 당연히 떨어지는 거고, 씨피아이가 낮게 나온다라고 한다면 증시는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겠죠. 안도감을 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이거는 좀 상식적으로 움직일 것이라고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 금융시장에 오버했던 움직임들이 어느 정도 좀 숨통이 트여가지고 이제는 그냥 다시 평상시처럼 약간 좀 노말, 일반적인 그런 구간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위든 아래로든 얼마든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여유, 그런 어떤 에너지, 여유를 충분히 확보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 주 목요일날 발표된 이런 물가 지표들은 예, 좀 논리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금요일날 같은 그런 역발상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미국 증시 기술적인 이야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오르던 미국 증시는 어, 그 후반에 이제 역시 유럽 증시 마감하고 나서 상승률을, 상승폭을 일부 되돌리면서 이 정도로 마감을 했는데요. 어쨌든 상승 마감한 겁니다. 그죠? 예, 시장, 시가보다 종가가 높게 있기 때문에 양봉을 의미하는 거고요. 다 되돌린 게 아닙니다. 어느 정도 되돌렸기 때문에 윗꼬리가 조금 달렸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보면은 아, 매수세가 있구나, 여전히 반등할 생각이 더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다만 이제 위쪽에 어딘가 저항을 의식했구나. 아, 위에 저항이 있구나. 아, 맞다. 하락 추세였지. 뭐 이 정도 생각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락 추세 중에 위쪽에 저항, 저항에 터치를 했으니까 저항을 살짝 의식한 겁니다. 하지만 이 저항 의식한 게 시가까지 위협하거나 그런 게 아니었죠. 저항을 의식했음에도 불구하고 얼마 안 빠졌습니다. 얼마 안 빠졌기 때문에 잘 버틴 거예요. 결과적으로 시작할 때 등장했던 이 매수세를 잘 유지시켜 준 겁니다. 시장은 더 올라갈 의지가 아직 있는 거예요. 다만 이제 오늘 밤에 숙제가 생긴 겁니다. 어젯밤에 이렇게 되돌림으로 인해서 오늘, 오늘 숙제가 생긴 거예요. 오늘 밤에 이 어제 넘어, 어제 만들어놨던 이런 고점 자리를 여기를 또 잘 넘지 못한다면은, 어, 그렇다면 이 자리는 또 굉장히 부담스러운 그런 저항으로서 인식돼서 어떤 또 위험한 일이 또 생겨날 그런, 그런 단서가 될 수도 있겠죠. 오늘 밤에 이 어제 만들어놨던 이 저항, 이거를 또 테스트를 할 겁니다. 이게 좀 중요하겠습니다. 하루 정도는 저항을 맞고 밀릴 수도 있죠. 하루 정도는요. 그렇지만 이틀, 삼 일 이 자리를 계속해서 넘어가지 못한다면은 그 자리는 이제 반등의 한계가 되면서 또다시 시장은 하락 추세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이 고점 테스트에 활용될 재료는 아무래도 뭐 말씀드렸다시피 목요일날 물가지표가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일단 있긴 있습니다. 근데 자세한 건 지켜봐야 되겠죠. 여기 정도까지 말씀드리면 된 것 같습니다. 아, 조금 뭐 자세히 보자면은 에스앤피는 어제 뭐였죠? 한 사천삼백팔십이란 자리가 중요한 어떤 전저점이었죠. 지난번 직전 저점, 전저점 자리였는데 여기를 돌파 한 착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도 좀 의미 있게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뭐 단순한 하락이 아니고 그래도, 그래도 조금 좀 출렁출렁 하면서 좀, 좀 제법 좀 반등도 좀 많이 나오는구나. 그래도 아직까지 매수세가 좀 제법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좀 확인을 했고요. 어젯밤에 이런 자리가 돌파 한 착 됨으로 인해서 생겨난 의미는 다음번에 빠지더라도 좀 하락이 좀 이제 좀 제한적일 수 있다. 다음번에 빠지더라도 이게, 이게 지금 여기서 바로 빠졌으면 대폭락으로 가는 건데 이번에 이까지 올라섰기 때문에 대폭락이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차분히 이 지금 이 하락 추세를 유지하면서 빠질 가능성이 그래도 좀 생긴 겁니다. 어젯밤에 그런 중요한 자리를 돌파한 척 하면서요. 아, 그래서 일단 이런 모습. 아직까지 이 상승은 계속 진행 중인 거고요. 다만 이제 어딘가에 저항이 또 있음을 또 우리가 확인을 한 겁니다. 사실 그 에스앤피는 지금 이쪽 자리는 사실 여기 정도까지 한 사천사백오십 혹은 육십 정도까지는 특별한 저항이 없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윗꼬리가 달린 겁니다. 이건 조금 좀 의아한 점이에요. 여긴 저항이 없는 구간인데 지 혼자 윗꼬리를 달았다. 아, 에스앤피는 그래도 뭐가 조금 약하긴 약하구나라는 걸 우리가 좀 확인을 할 수 있었고, 어제 만들어놨던 이 고점 자리 있죠. 이 고점 자리는 어떤 반등시 매도 전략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기준으로서 우리가 앞으로 이, 삼 거래일 동안 잘 지켜봐야 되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나스닥 볼게요. 나스닥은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나스닥은 왜냐하면 지난번에 여기 직전 저점, 여기 전저점을 붕괴시키지 않았던 강한 증시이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올라오는 의미가 다르죠. 얘 같은 경우는 아, 다중고점형 만들러 올라오고 있구나, 혹은 다중고점형을 테스트하러 올라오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어젯밤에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중요한 저항 돌파 안착했습니다. 만 오천이백칠십 정도 되는 자리인데요. 장중에 돌파 안착했다가 다시 되돌리면서 이렇게 일단 만 오천이백칠십을 지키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가 중요한 거죠. 그죠? 지난, 어, 지난 오랜 시간 동안 나스닥은 여기서 몇 주간 여기서 저항을 누적시켰어요. 어, 여기를 넘어가느냐, 지금 이 매물대를 넘어가느냐 못 넘어가느냐가 나스닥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쉽게 넘어간다라고 생각하기도 어렵고요. 뭐 그렇습니다. 실수로 지워버렸네요. 근데 대충 봐도 보이죠? 뭐 대략적으로 뭐 이 정도 선? 대략적으로 이 정도 박스권입니다. 하여튼 그래서 지금 요 안에 들어왔고요. 어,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는 그 반등시 매도 전략의 기준이 사실 뭐 여러 가지가 있긴 있습니다. 하여튼 근데 결과적으로 뭐 그 예전의 기준을 다시 뭐 잡아도 괜찮아요. 오늘 돌파 안착한 만 오천이백칠십이란 자리, 이 자리 붕괴 시 뭐 하방 진입을 해도 뭐 네, 문제가 없는 거고요. 아니면은 이제 위쪽에서 이제 여기 어딘가에서 이제 저항 만드는 거 확인하고 그냥 여기 어딘가에서 이제 그냥 뭐 하방 진입해도 문제는 없는데, 하여튼 분명히 얘도 더 올라오는 이런 그림이긴 합니다. 아직 매수세가 충만합니다. 만 오천이백칠십을 보시면 지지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아직까지 올라오는 이 기운은 충만한 거고, 여기서 이제 싸움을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요 정도 지금 모습을 살펴봤고, 다중고점형 만들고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중고점형 만들게 되면은 나스닥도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긴 해요. 아직 나스닥은 근데 튼튼합니다. 여기 정도까지 우리가 확인을 했고, 그 제가 말씀드렸던 거 있죠. 그 만 오천이백칠십짜리는 지난번 하락 추세를 시작했던, 지난번 하락을 시작하게 했던 그 중요한 기준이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가 돌파 안착되면은 기존에 여기서 하방 진입하셨던 분들은 위험 관리해야 된다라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어젯밤에 늦게까지 그 미국 증시를 봤던 거는 위험 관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고 있다가 늦게까지 있던 거였어요. 당연히 위험 관리 했습니다. 해야 되니까요. 지난번에 하락이 시작됐던 기준 자리를 다시 회복했기 때문에 지금은 일단 기존 보유자인 입장에서는 위험 관리하는 게 맞겠죠. 하방 투자하신 분들은요. 저는 위험 관리를 했습니다. 다음에 또 잡으면 그만입니다. 일단 살아남는 게 언제나 우선이에요. 하여튼 지금 중요한 자리이면 틀림없죠. 그죠? 어, 작년에 만들어놨던 고점 자리를 지금 쌍고점을 만드는 과정을, 예, 예, 지금 요렇, 지금 요렇게 역사적으로 큰 쌍고점을 만드는 과정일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싸움이 아직 끝나지 않았죠. 얼마든지 어쨌든 하방 진입 여기서 지금 포기할 때는 아닙니다. 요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 살펴봤고, 참 지난번에 어떤 분이 백이십일 선을 기준으로 뭐 보고 있다라는 그런 분도 계셨는데 하여튼 좋은 생각이에요. 여기서 한번 터치하면서 이제 백이십일 선의 생명이 시작됐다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요. 이때는, 이때는 그냥 이제 박스권 어떤 횡보의 자리로서 백이십일 선 여기서 터치한 건 일단 별 의미가 없다라고 개인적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본격적으로 이제 이 머리를 위쪽으로 들기 시작한 게 이때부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요. 이때부터가 중요하다라고 봐요. 삼월 십삼일 날 백이십일선 한번 살짝 터치하는 척 했거든요. 이때 지지력 한번 테스트 했고요. 그리고 이번에 좀 더럽게 한 일주일, 이주일 가까이 여기서 백이십일선을 터치했는데 결과적으로 여기서 뭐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누는 게 아니고 이거 자체를 통째로 또 한 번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이십일선을 기준으로 보자면은 한 번, 또 그리고 두 번 이렇게 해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이번에 올라갔죠. 만약에 다시 내려온다라고 해서 이 자리를 세 번째 터치하면은 그때는 이제 이 백이십일선의 힘이 굉장히 약해질 수 있겠죠. 뭐든 말씀드렸죠. 한 세 번은 터치한다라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는 어쨌든 두 번째 터치한 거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지난 몇 주 동안 오랜 기간이 있었지만 여기서 물론 이게 여러 번 터치를 했지만은 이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으로 치기는 이, 이 테스트의 기간이 너무 짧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묶어서 하나로 보는 게 조금 더 타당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관점 다양하게 볼 수 있는 거니까 백이십일선을 관점으로 봐도 무방한 그런 자리다. 예, 이평선의 의미가 좀 생기는 그런 자리이기도 하다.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쭉 살펴봤고요. 애플 잘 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애플도 어딘가에 일단 저항을 의식하고 있죠. 예, 어딘가 저항이 있기 때문에 지금 주춤한 겁니다. 애플도 비슷한 거예요. 나스닥, 에스앤피와 같이 여기에, 여기에 일단 저항을 한 이 거래일째 확인을 한 겁니다. 오늘 밤까지도 이걸 빨리 넘어가지 못하면 분위기가 급속히 다시 더러워질 수 있다. 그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근데 이번에 애플 제법 많이 올라왔어요. 진정하게 그냥 조용히 하락이 그냥 꾸준히 그냥 무난한 하락 추세로 진행되려면은 여기서 제 생각에 이, 네, 여기서 이번에, 이번에 이 자리를 이렇게 터치를 하면 안 됐었는데 그냥 이렇게 저점이 쓱 낮아지는 이런 그림이 보여졌어야 되는데 일단 이번에 이 자리를 돌파한착을 했습니다. 한 이 거래일 연속으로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쨌든 애플 같은 경우는 다음번에 빠지더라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여기서 대폭락으로 연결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무난한 어떤 이런 하락 추세를 빠지더라도 이런 무난한 이런 하락 추세를 계속해서 갖고 갈 가능성이 좀 높아졌다라고 보여집니다. 애플도 아직 강한 거죠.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고요. 변동성 지수 잠깐 보자면은 변동성 지수가 나왔죠. 예, 변동성 지수가 보시다시피 그, 예, 뭐 사실상 여기 어떤 중요한 지지선대인데 여기 어떤 매물대인데 물론 아직 이 매물대를 완전히 벗어난 건 아닙니다만은 지지력이 안 보이죠. 시장이 좀 안정적으로 변하고 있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그죠? 아직 이 영향권에 있는 거예요. 여기 이 매물대 영향권에 있어서 아직 시장이 완전히 안정된, 완전히 안정된 것까지는 아닙니다. 언제든지 여기서 다시 불씨가 살아나서 다시 십칠 점 이에서 한 이십 정도까지 박스권으로 다시 회귀할 가능성도 열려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밤, 뭐 내일 밤, 오늘 밤 에프오엠씨 의사록도 좀 중요할 것 같고, 어, 내일 밤에 있는 물가지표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 시장의 방향을 본격적으로 정하지 않겠냐 싶습니다. 여기 정도까지 보고요. 유럽 증시 보자면 유럽 증시, 독일 증시 볼 건데요. 어제 말씀드렸죠. 한, 한, 한 여기 정도까지는 뭐 저항이 없다. 여기 정도까지는 문제 없다. 예, 여기까지 딱 터치를 일단 했네요. 그죠? 여기 일단 저항 약하게 확인한 겁니다. 오늘 밤에 여기 다시 저항을 확인할 예정이겠죠. 이제 물가지표 등등 발표 앞두고 있으니까요. 여기서 잘 되면 이제 더 좀 의미 있게 올라갈 수 있는 거고, 안 되면 이제 다시 그냥 계속해서 하락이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특별히 다른 거는 볼만한 거 없는 것 같고, 증시에 관련된 이야기는 다 봤고요. 주식시장 이야기는 다 했고, 금리, 그죠? 어, 그 전날, 그 전날 휴장이었는데 전쟁 때문에 좀 많이 좀 빠지긴 했었습니다. 어, 전쟁이 이제, 네, 전쟁이 본격적으로 채권시장에 반영된 게 어제가 처음이긴 한데요. 어, 어제든간 그 전쟁의 여파로 인해서, 그, 네, 전쟁의 여파로 인해서 일단은 금리가 뭐 많이 강세를 보이진 못했다, 그죠? 금리는 분명히 여기 단기 고점 만들었고, 이 단기 고점이 중기 고점 이상의 의미를 지금 좀 가지는 쪽으로 그렇게 좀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간 어젯밤에 뭐 찔끔 올랐지만 뭐 찔끔 올랐다고 보는 건 큰 의미 없고, 하여튼 지난번에 그 전쟁 때문에 나온 그 금리의 하락을 정당화하고 있다. 일단 채권시장 참가자들은 전쟁 때문에 금리가 떨어진 거에 대한 그 반응인데 그 고개를 끄덕끄덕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전쟁 때문에 금리가 떨어질 수 있지라고 하면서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어제 그 전일에 그 하락했던 거를 일단 받아들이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아직까지는 그 어딘가 중요한 자리를 붕괴시키진 않아갖고 이 정도면은 뭐 일단 이 정도면 아직까지 뭐 그냥 건전한 뭐 기간 조정 정도로 아직까지는 볼 수가 있는데요. 아직까지 상승세가 완전히 끝나고 하락으로 전환되고 이런 건 아닌데, 근데 지금 어쨌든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은 거는 맞습니다. 지금 이런 이런 이야기들, 이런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예, 지금 금리의 분위기가 또 급속히 바뀌어지고 있죠. 그러면서 이게 단기 고점에서 중기 고점으로 좀 의미가 확장이 되고 있는데요. 근데 아직까지는 이 상승세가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닙니다. 목요일날 물가지표에 따라서 이 상승세가 다시 재개될 수도 있는 거고요. 하여튼 아직까지는 아니다. 그래서 시장은 좀 불안할 수 있다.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뭐 이 년물 금리도 떨어졌죠. 이 년물 금리는 그래서 이 보시다시피 삼월에 만들어놨던 이 중요한 자리 저항을 결과적으로 넘지 못하는 쪽으로 방향이 결정이 되어 버렸어요. 전쟁 나면서 오히려 금리가 더 떨어지는 이런 모습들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만 봐도 어떤 시장의 긴장감은 좀 많이 풀렸다라고 보여집니다. 아유, 금리 인상 못하겠네라는 생각이 퍼지면서 결과적으로 level up 하나라는 걸 고민을 했는데 level up 안 하는 걸로 이렇게 거의 뭐 일단 결정이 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엄밀히 따지면, 엄밀히 따지면 뭐 이러한 상승 추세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도 뭐 주장을 할 수 있긴 있겠는데, 근데 이 년물 금리는 사실상 이제 더 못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일단, 일단 지금 모습으로 봐선 그렇습니다. 삼, 여기서 단기적으로 삼 고점 확인했고요. 그리고 중요한 지지선 붕괴시켰고, 하필 붕괴시킨 이런 지지선들이 지난번 이 삼월 전고점을 넘느냐 못 넘느냐를 결정하는 어떤 그런 자리, 그런 의미를 가진 선인데 이걸 왕창 붕괴시켜 버렸으니 이거 이 년물 국채금리의 상승은 일단 최소한 끝난 게 아니냐. 어, 시장은 이제 굉장히 비둘기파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봤고요. 달러 인덱스 좀 잠깐 보자면은 달러의 조정은 좀 깊어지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이게 워낙 탄력적으로 올랐기 때문에 이게 기간 조정으로 끝나기는 좀 어려웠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좀 이제 가격 조정이 좀 이어지고 있고요. 하여튼 그렇지만 이 상승 추세는 여전하긴 합니다. 이 정도 조정 나왔더라도 다시 또 올라갈 수 있죠. 아직까지는 뭐 일단 조정 중이다. 이게 조정 중이니까 증시는 강한 모습 보이고 있다라고도 설명이 되고요. 하여튼 지난번에 여기 백칠 자리 여기 저항 때문에 지금 일단 조정이 시작된 겁니다. 여기 백칠 자리 넘어가면 상, 그 상승 목표치가 제법 많이 열리게 됩니다. 한 백구, 백십까지 열리고 백십, 백구, 백십 넘어가면 백십까지 열리고요. 이런 상황인데 하여튼 아직은 조정 중이다. 이 조정을 더 이어갈지, 여기서, 여기서 좀 의미 있는 고점이 만들어질지, 아니면은 이제 다시 상승을 시작할지는 이제 목요일날 물가지표 보면은 될 거예요. 여기까지 쭉 살펴봤습니다. 어, 국제유가는 어제 뭐 여러 가지 전쟁에도 불구하고 보시다시피 제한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도 증시 안정에 큰 도움이 되는 부분이겠죠. 어, 지금 보시면 국제유가는 여기를 못 넘고 있는 거예요. 여기 그 여기 지난 몇 거래일 동안 넘지 못했던, 아 여기 몇 거래일 동안 지지선이었죠. 이 자리를 지금 못 넘고 있는 겁니다. 팔십육 점 얼마 여기를 못 넘고 있는 거예요. 자연스럽습니다. 이상한 거 없습니다. 요렇게 지금 하락이 진행되려고 하고 있어요. 오늘 밤에 또 중요하겠죠. 오늘 밤에 이제 여기 이 자리를 다시 넘어간다면은 그래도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고 팔십구에 도전은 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일단 조금만 좀 이따 이야기하고요. 그래서 이런 모습이다. 어, 그래서 지금 보시면 달러 강세가 좀 해소가 돼서 그런지 하여튼 전반적으로 원자재들 다 잘 올라오고 있다. 골드도 올라오고 구리도 좀 올라오고 있고 그렇다. 천연가스는 그 말씀드렸다시피 지난번에 이 자리를 돌파한 착한 순간부터 레벨업이 된 거고요. 이거는 그냥 뭐 거역할 수 없는 상승 추세입니다. 이거 코스닥 시장에서 많이 보던 급등 패턴이라 말씀드렸어요. 이거는 함부로 꼭지점 잡으려 하면 안 됩니다. 너무나 멋진 상승 추세인 거고요. 이 지난번에, 지난번에 이 몇 달 동안 이 상승 에너지를 잘 누적시켜 갖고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누적돼 있고, 지난번에 급등락했던 이런 끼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 끝이 어딜지 도무지 짐작을 할 수 없다라는 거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마침 이를 정당화하는 또 그런 또 어떤 뉴스들도 있더라고요. 어디에서 뭐 또 파이프라인이 또 뭐 파쇄, 네, 또 뭐, 뭐 또 뭐, 뭐, 네, 유럽 어디서 또 뭐 파이프라인이 또 뭐 파괴가 되고 또 그런 일들이 좀 있었다라고요. 폴란드 쪽에서. 뭐 하여튼 이런저런 이유로 해서, 근데 이슈가 문제가 아니고 올라가기로 이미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 정도 살펴보면 될 것 같고요. 오늘 한국 증시에는 재료가 있죠. 삼성전자 실적이 발표가 됐습니다. 어, 그래서 이 삼성전자 삼 분기 조단위 영업이익을 회복했다라는 호재가 나오고 있죠. 역시, 예, 역시 그 지지선 부근이었습니다. 반등 나올 만한 자리였고요. 미국 증시 안 빠지니까 탄력적으로 튀어오르는 거 맞습니다. 그죠? 결과적으로 삼성전자도 여기를, 여기를 결과적으로 깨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리가 결과적으로 버티고 버티니까 지지력으로 인식이 되면서 바닥으로 인식이 되면서 급반등 나오고 있는데, 예, 그래봐야 일단 삼성전자는 아직까지 조금 좀 깝깝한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그래도 급락세는 면한 거고 일단 반등은 나오고 있는 거고 지금은 일단 혼조한 그런 박스권 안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삼성전자는 조금 반, 조금 반등을 하고 있다. 어, 삼성전자의 역할 때문인지 하여튼 다들 뭐 반등을 조금씩 하고 있다. 그래서 시장 분위기는 오늘 좋습니다. 결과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이런 거라고요. 이런, 이런 그림이라고요. 이거 삼백이십 안 깨면 소용이 없다. 삼백이십짜리 이렇게 오랫동안 버티고 있으면 여기서 당장 보이는 지지력은 없을지라도 한 번에 탁 하고 튀어오를 수 있다. 이 자리 너무 오래 지키면 안 된다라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결과적으로 한 번에 탄력적인 반등을 굳히고 있습니다. 탄력적인 반등 코스피도 하겠다. 사실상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삼성전자 실적에 힘입어서 탄력적인 반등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럼 우린 기다리다가 반등시 매도 전략 해야 되겠죠. 그죠? 어딘가 저항이 있구나. 아, 어딘가 저항이 있구나. 이런 걸 파악해 두시고 어, 시장 그냥 편안하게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도 뭐 비스무리해요. 결과적으로 어제 살짝 undershooting을 준 거였네요. 결과적으로 코스닥은 이 백오십 현물지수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천이백육십오 정도 요 자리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거래일 동안 결국 지킨 꼴이 됐고요. 여기서 단기 바닥 정도 만들어졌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얘도 탄력적인 반등을 시도 정도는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보여져요. 어제 하락이 undershooting이었으면 이 반발로 인해서 오늘 좀 바로 탄력적으로 또 반등 시도할 수도 있긴 있는데 오늘 안타깝게 돈은 코스피로 삼성전자가 다 쓸어가는 것 같아서 코스닥으로 올 돈이 오늘은 일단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분명 오늘 삼성전자, 오늘 한국 증시 양대지수 움직임 의미가 있죠. 왜냐? 단기 바닥 정도는 일단 확인을 했거든요. 미국 증시는 어떤 중기적인 바닥으로서의 의미가 좀 확장되는 순간에 한국 증시는 단기 바닥을 일단 만들어낸 셈이 된 것입니다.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고요. 뭐 환율도 뭐 당연히 조정 나오고 있고, 그래서 다시 지난번에 돌파한 짝 시세를 레벨업 했던 그 자리 다시 살짝 붕괴를 시키고 있는데, 뭐 아직까지는 뭐 아직까지는 그냥 뭐 조정이라고 봐줄 수 있습니다. 상승 중 조정.
물론 달러 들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 이 지난번 직전 고점 여기 이 자리 <clears throat> 사십일 원짜리가 될 텐데요. 사십일 원은 종가상으로 돌파 한창 하는 게 달러 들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그게 가장 좋을 수 있긴 합니다. 하여튼 조정 진행 중이다. 증시는 반등 진행 중이다. 아직까지 <clears throat> 목요일날 물가지표 확인하기 전까지는 이 어떤 기존의 추세가 완전히 끝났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아직까지 어렵습니다. 확인을 더 해봐야 돼요. 그죠? 금리의 상승 추세 다 끝났는지 아직은 모릅니다. 달러의 상승이 끝났는지 모르고요. <clears throat> 증시의 하락이 끝났는지도 아직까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 오늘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